자, 안녕. 반가워. <laughs> 이번에 시험 되게 잘 봤다고 들었어.
네, 잘 봤어요.
공부도 열심히 하고, 그지? 오늘 이렇게 부른 이유는 학원을 다니면서 좀 어땠는지, 우리 학원이 한테 도움이 많이 됐는지, 또 어떤 점이 좀 좋았는지를 전 선생님한테 한번 말을 해줬으면 좋겠어.
여기 학원 다니면서 특히 국어 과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아예 감을 못 잡고 있었는데 선생님이랑 같이 공부하면서 뭐 시 같은 거는 어떻게 공부하고 문법 같은 건 어떻게 공부하고 하는 그 공부하는 방법 같은 거를 되게 많이 배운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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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리고 여기 학원이 종합학원이잖아요.
음,
그래서 다른 단과 학원은 뭐 어디 학원은 수학학원이랑 영어학원 같은 게 시간 겹쳐서 아, 조절하고 힘들고 하는데 여긴 선생님들끼리 저희 제 시간을 어떻게 쓰면 가장 효율적이고 하는 건지 다 같이 얘기하면서 조절해 주시니까 그것도 제가 많이 편했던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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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오, 되게 좋은 점이네. 그러면 우리가 학원 다니면서 뭐 아니면 학원 다니기 전이나 좀 점수가 좀 궁금한데 물어봐도 되나?
네.
어. 좀 제일 안 나왔었던 때가 몇 점이었었어? 내신이?
저는 국어나 영어를 되게 못하는 편이어서 영어 같은 거는 거의 60점대 그 정도까지 나왔고 국어도 80점대 거의 80점 그렇게 나왔던 것 같아요.
국어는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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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그럼 이번 3학년 2학기, 그죠? 그 기말고사죠. 아, 중간고사. 어. 점수가 어떻게 나왔어요, 이번에?
이번에는 둘 다 100점 나왔어요.
와, 축하해. 대박이다, 진짜. 다른 과목은 어때요? 수학은 몇 점 정도였죠?
수학은 이제 전에 가장 못 나올 때 그때쯤에는 80점 후반대에서 90점, 90 그 정도 나왔는데 이번에 100 나왔고, 네, 과학도 80점대 후반, 90점대 초반에서 이번에 90 중반, 아니 90 후반대 나왔어요.
음, 음. 와, 100점? 오. 음, 음. 와, 후반대. 내 과목 다 히트 쳤네? 우리가 되게 열심히 했구나. 앞으로도 우리 잘하자. 화이팅!